올바른 칫솔질하기, 양치 후 치실 사용하기 등 집에서 할 수 있는 구강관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하지만 구강검진은 꼭 치과에 가서 받았는데요. 오늘은 집에서 셀프 구강검진을 할 수 있는 이아포 어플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아포의 특징은 스마트폰으로 구강을 촬영하고 문진표를 작성하면 인공지능을 통해 구강보고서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치과 방문 여부 및 판단에 따라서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플랫폼 서비스인데요. 구강검진 메뉴에서는 이렇게 셀프 구강검진을 할 수 있는 간편검진, 일반검진으로 나누어져 있고, 검진 통계에서 검진일과 충치 수치 등 구강검진 통계와 종합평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셀프 구강검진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구강검진으로 들어가서 간편검진, 일반검진 중 한 개를 선택해 검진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치주검진과 치아검진 중 원하는 검진을 선택하고 검진을 진행하고 싶은 부위를 선택해 줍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는 한 군데만 선택해도 되고 여러 군데를 선택해도 돼요. 안내에 따라 실제 치아를 촬영해 주는데요. 이렇게 사진 가이드를 보면서 정확하게 촬영해 주면 됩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는 제출 버튼을 눌러줍니다. 완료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검진 보고서가 생성되는데요. 검진 보고서에서 치아 우식 상세 지수 및 검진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치아 우식과 구강관리에 대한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요. 치과 찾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GPS 시스템을 통해 주변의 치과에 대해 안내해 주는데요. 치과를 선택하면 예약하기와 전화하기, 길 안내, 문의하기 기능이 있는데, 이아포와 제휴된 치과는 진료 예약 서비스와 이아포 서비스를 통한 문진 시간 절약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길 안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카카오 내비와 연동되어 길 안내를 해주니까 처음 방문하는 곳도 어렵지 않게 찾아갈 수 있겠죠? 식습관 관리 기능도 있는데요. 내가 섭취한 식사 정보를 통해 식습관 통계를 확인해 볼 수 있고, 양치 시간에 들을 수 있도록 신나는 치카푸 노래도 제공합니다. 기록하기에서 섭취한 음식 정보를 기록할 수 있어요. 이제는 구강관리에 있어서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아포 어플로 집에서 손쉽게 셀카를 찍어서 구강검진을 받아보세요.